여덟 번째 검사는 인공수정체의 도수를 측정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. 전문적인 용어로는 IOL Master라고 하는 검사입니다. 백내장 수술 전에는 꼭 인공수정체 도수를 결정하고 수술에 들어가야 되는데요. 백내장 수술을 통해 우리 눈에 혼탁된 수정체가 제거되기 때문에 원래 본인의 수정체 역할을 대신해 줄 인공수정체, 즉 안내 렌즈를 반드시 삽입해야 합니다. 검사 결과는 다음과 같이 출력이 되는데요. 인공수정체의 도수를 결정하기 위해 여러 가지 검증된 공식으로 다양한 인공수정체의 도수에 따른 환자의 수술 후 굴절력이 표시가 됩니다. 이 중에서 환자에게 가장 맞는 인공수정체와 그 도수를 선택하게 됩니다. 정확한 렌즈 도수를 검증하기 위해서 이 검사에서는 세 가지 요소가 측정되는데요. 먼저 눈의 안축장이라고 해서 안구의 앞뒤 길이를 측정하게 되고요. 두 번째로는 각막의 곡률을 측정하고, 마지막으로 이 인공수정체가 어느 위치에 고정될지를 예측하는 수치를 측정하여 공식을 통해 자동으로 출력해주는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